미역과 댄스 위 d d 들려 드렸습니다. t f o r 굉장히 업댄수밖에 없는 두 곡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는데요. 어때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라이트가.

<laughs> uh, 서울에서 타이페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코알라룸프루까지. I'm Seoul to Taipei and finally to KL. Uh, <laughs> 이 모든 도시들의 거리가 총 15,650km였다고. The total distance traveled is 15,650km. <laughs> <laughs> 정말, 이렇게. 밤에 5000km가 넘는 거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저는 따라왔어요. I flew more than 15,000 kilometers to spend so much time with you. 오늘 이렇게 라이더 다이들이 떠오졌잖아요. Because after today Rider Die is not coming back. 큰 만족하고 여러분들 제 덕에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So I hope that you guys enjoy Sampai api. Uh, 서울에서 첫 공연을 하고 나서 지금 오늘 콜라운드 공연까지. And since the first concert in Seoul and to KL concert right here. 79일이나 지났다고요? The two plus Bill a n Harry. 혹시 이 Ride o 가 끝나면 뭘 할지 계획들이 있으세요? And do you have any plans after Ride or Die ends? 우리 대 음, 네. 아, 사실, 이번 라이더 월다 n 준비를 하면서, 저는 다른 것보다, u 알라 u a 에꼭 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놀람> 7, 8년 만에 여러분들, 컬러 런프말 말레이시아 여러분들 라이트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너무 기분 좋고요. And I'm so happy to be able to finally see the color run for life after so many years. And, and, 아이돌 다이를 하면서 사실 정말 여러 국가에 계신 라이트 여러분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도 있습니다. And I've been so happy to be able to meet all the lights all over the world. and London particularly 그리고 컬러 런 l 가 언더투어 할 때도 여러분. 부담은 못하지만 저희 하이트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너무 행복했고. Okay. Yeah. 어 이제 또 언젠가 여러분들을 만날 준비를 또 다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We'll <laughs> 저는 언젠가 또 여러분들을 만날 그날까지 열심히 <laughs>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식기 전에 네, 바로 가보시죠. And the mood down, yeah. 네, 그러면 <laughs> <다시> 다음 노래는 <laughs> 우리 라이트와 호흡을 좀 해야 하는. 다섯, 다섯, 다 기준 형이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시죠. 기준 형, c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 불러주되는데 <laughs> 혹시 무슨 노래 줄 알아요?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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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기억해주세요. <웃음> <웃음> 바로 가시죠